자, 오늘부터는 수학2에 관한 10분으로 끝내는 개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수학2에 나오는 내용들은 미적분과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가 하게 되는 함수의 극한이라는 것이 바로 그거에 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것과 조금 다른 개념들이 있기 때문에 잘 들어보시면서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극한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는 게 함수의 극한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듣기에 생소한 단어, 극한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겁니다. 극한이란 말은요, 이런 의미를 얘기해요. 자, 사전적 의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y는 fx죠. 이거 우리가 다 보던 함수들입니다. 이어진 함수들이죠. 그럴 때 극한이란 말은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개념과 달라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x는 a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건 뭐냐면 a일 때 y값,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함수값이라고 그러죠. 딱 구체적으로 a를 넣어서 나오는 값 이거라는 거예요. 근데 극한은 이게 아니에요. 여기로 딱 집어서 나오는 값이 아니라, 좀 어려운 얘기 합시다. x가 a에 가까워질 때입니다. X가 a에 가까워질 때. 이런 얘기 처음 들었잖아요. 가까워진다고? 그러면 이런 말이네. 거기까지 가지 않았네. 근데 가까워진 거니까 멀리 여기 있는 건 아니고 여기에 거의 근접해서 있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럴 때 얘가 어디로 가까이 가니? 이걸 확인하는 게 바로 극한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기호로 쓰면 이렇게 써요. LIM. 이걸 읽을 때 limit라고 읽고 x가 a로 가까이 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가까이 가는 대상을 쓰겠죠. 대상. 얘입니다. 이 함수가 x가 a로 갈 때 이거 y값이잖아요. y값이 어디에 가까이 가니? 그 가까이 가는 값이 있다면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냐? 극한값이라고 얘기하고, 이것을 극한값이라고 얘기하고, 이 상태를 다시 한번 또 정리하겠지만 수렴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자네들이 이제 이런 말 할 겁니까? 이런 말 할 거다 이거죠. 뭐냐면 가까이 간다고? 가까이 간다고? 그럼 가까이 가는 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 보이잖아요. 즉 x가 a에 가까이 간다는 건 a보다 작은 데서 a로 가까이 가는 게 있을 거고, x가 a보다 큰 데부터 a에 가까이 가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걸 표현하는 수학적 표현이 있겠죠? 있습니다. 이렇게 씁니다. lim Limit x가 a로 간다. 그럴 때 뭐라고 쓴다? 여기다가 마이너스라고 써요. 마이너스. 그럼 이게 뭐야? a보다 작은 데서 a로 가까이 간다 이 뜻이죠. 그럼 위에서 이제 x보다 큰 데서 다가온다고 치면 lim x가 a 플러스라고 써요. 플러스. 그리고 이제 물론 대상은 fx가 되겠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 얘를 뭐라고 한다? 왼쪽이죠. 왼쪽, 왼쪽, 왼쪽. 그래서 좌극한이라고 해요. 이거는 오른쪽이죠. 우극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극한값이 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바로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서로 같다라는 말이 있어야, 같아야만 우린 이것을 하나로 표현해서 limit x가 a로 간다 이렇게 쓰고 해요. 그러니까 요 말에는 두 가지가 섞여 있다는 뜻이에요. A보다 작은 데서 다가오는 거, A보다 큰 데서 다가오는 두 가지가 섞여 있다라는 것이고, 그게 동일한 값으로 가까이 가는 거죠. 즉 얘도 이 값으로, 얘도 이 값으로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그럴 겁니다. 장난합니까? 그럼 뭐 똑같이 저 FA로 가네요. 아니요. 꼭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는 이 값이 없어도 돼요. 즉 가까이 가는 거니까 여기에 값이 있냐 없냐는 중요하지 않고 가까이 가는 값이 동일하냐 아니냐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값이 꼭 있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아직은 좀 어렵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이어졌다고 치면은 여기로 가까이 가는 게 일치한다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럼 이렇게 일치하지 않는 상태도 있나요? 예, 있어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발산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겁니다. 자, 보세요. 이제 말도 안 된다고 하겠지만 이렇게 함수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함수가 하나 있어요. 이게 y는 fx예요. 여기가 이제 알파고 여기가 베타예요. 그러면 이 함수는 이 말에 의하면 좌극한은 알파로 가까이 가죠. 근데 x가 a 플러스, 그러니까 우극한일 때는 어디로 간다? 베타로 다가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limit x가 a로 갈 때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다르죠. 얘는 알파고 얘는 베타죠. 이게 다르다면 이때는 발산, 이때는 수렴하지 않는, 즉 이때가 바로 발산한다고 해요. 물론 발산이란 말은 여러 가지 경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일단 수렴하지 않는 것에 대한 의미가 발산이고요. 또 하나는 이런 것도 있어요. 그림 보셨을 건데 이런 그림 보셨을 겁니다. y는 x분의 1 분수함수의 아주 기본형이죠. 잘 보세요. 이거 이런 그림이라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함수는 x가 0보다 큰 데부터 0으로 가까이 가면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y값은 이렇게 올라가죠. 끝없이 올라가죠. 다시 말해서 무진장 커지는 상태예요. 이 무한대라는 요 이름을 무한대라는데 요거의 뜻은 매우 커지는 상태란 뜻이에요. 근데 이럴 때는 이것은 발산한다고 얘기해요. 정확히 말하면 양의, 여기가 플러스니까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수렴과 발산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얘기로 계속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 얘도 성질이 있을 거다 이거죠. 그죠? 누구나 성질이 있듯이 얘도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성질에 관해서 매우 중요한 멘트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이제 자네들한테 준 교재를 보시면 거기 우리 다운로드 받으셨을 거니까 그 교재에 보면 되게 중요한 멘트가 하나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멘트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갑니다. 함수의 극한에 관한 성질. 성질이 있죠. 자, 이 성질은요, 기본적으로 그냥 된다가 아니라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부터 말하는 성질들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 때나 성립하는 게 아니라 이 전제에서만 성립해요. 다시 말하면 뭐냐 이거죠. 두 함수 fx, gx가 수렴할 때입니다. 수렴할 때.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할 때만 성립해요. 자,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두 함수가 수렴한다. 요걸 표현할 때 요렇게 쓰기도 하고 말로 수렴한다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알파, limit x가 a로 갈 때 gx가 베타, 이런 식으로 써주기도 해요. 둘 다 같은 얘기예요. 자, 이렇게 전제가 깔렸을 때 이런 수렴하는 함수에 대하여 첫째, limit x가 a로 갈 때 fx, 그러니까 수렴하는 함수끼리 더했다. 그래도 얘는 수렴을 합니다. limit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limit x가 a로 갈 때 gx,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내가 되게 중요한 멘트 하나 할 거예요. 중요한 멘트. 분리가 가능합니다. 즉, 너는 너대로 극한을 취하고 너는 너대로 극한을 취해서 계산해서 따로따로 값을 계산할 수 있다. 즉, 무슨 말이지? 수렴하는 함수는 분리해서 계산할 수 있다. 그럼 수렴하지 않는다면 또는 수렴 여부를 모른다면 분리하면 안 됩니다.
그대로 가야 돼요. 자, 두 번째. 그럼 더하기만 될까요? 아니죠. x가 a로 갈 때 fx 빼기 gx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네, 분리 가능합니다. 얘만 될까요? 아니요. 곱하기도 됩니다. X가 a로 갈 때 fx 곱하기 gx를 해도 역시 수렴하는 함수에 대해선 따로따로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따로따로 해서 계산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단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항상 뭐든지 문제는 나누기일 때죠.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자, gx분의 fx가 어떻게 되냐 그랬어요. 그럼 이것도 선생님 뭐 수렴하니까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는 돼요. 근데 이때는 옵션이 있습니다. 뭐냐면 나누기의 기본, 즉 분수의 기본적인 정의 아시죠? 분모는 0 되면 안 된다는 거. 극한도 똑같은 그 성질은 쓰여요. 그래서 절대 얘가 0이 되면 안 됩니다. 이 전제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0이 아니라는 전제가 있어야 우리는 나눌 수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대소에서도 함수의 극한의 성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소에 관한 거죠. 극한의 성질이 있어요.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즉 fx가 gx보다 작거나 같으면 당연히 여기다 극한을 취했을 때도 다가가는 값이 역시 큰 게 커요. 이거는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프를 그려보셔도 알 건데, 왜냐하면 이 말이 gx가 fx 위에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cf 있어요. Fx가 gx보다 작지만 limit를 취했을 때 여기 는이 붙어요. 는. 는이 붙어요. 는. 이거는 예를 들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fx가 1-x분의 1이에요. Gx가 1 플러스 x분의 1이에요. 그런데 limit x가 무한대로 한번 가볼게요. 뭐 무한대도 뭐 어떤 의미로 다가간다는 의미는 되니까. 그 다음에 얘도 x가 무한대로 갈게요. 그리고 여기다 하시면 분모가 매우 커지면 이건 뭐냐? 0에 가까워요. 1이 되고요. 분모가 매우 커지면 얘도 0에 가까우니까 분명히 얘가 얘보다 크지만 결과는 1로 똑같다는 등호가 성립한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이제 대소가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될 수 있죠. 즉 fx, 이건 극한값이 있다고 그랬어요. Gx, hx, 그 다음에 gx가 1대 이고 limit x가 a로 갈 때 fx와 limit x가 a로 갈 때 gx가 동일하다고 하면, 예, 동일하다고 하면 가운데 끼어 있는 얘 있죠? 얘의 극한값도 역시 동일하게 다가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대소에 관한 극한의 성질이 되겠습니다.